여러분, 제가 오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바로 아침 혈당에 관한 비밀인데요. 제가 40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저는 저녁에 일찍 먹고 아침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왜 아침 혈당이 높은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도 함께 말씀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주무실 때 우리 몸은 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굉장히 바쁘답니다. 특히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에 우리 몸에서는 아주 신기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바로 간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 조상님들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냉장고도 없었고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먹을 게 없었잖아요. 사냥을 나가거나 열매를 따러 가야 했죠. 그래서 우리 몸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활동할 수 있도록 미리 에너지를 준비해 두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새벽 현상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젊었을 때는 이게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팍팍 나와서 혈당을 잡아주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50, 60, 70이 되면서 뭐가 달라지는지 아세요? 췌장도 나이를 먹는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처럼 인슐린이 빨리빨리 안 나온다는 거죠. 제가 환자분 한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8세 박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저는 저녁 6시 이후로는 물만 먹는데도 아침 공복 혈당이 132 나와요. 이거 기계가 고장 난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박 선생님, 기계는 멀쩡해요. 선생님 몸이 밤새 열심히 일한 결과예요. 라고요. 그분이 깜짝 놀라시면서 아니, 저는 자고 있었는데 몸이 무슨 일을 했다는 거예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자는 동안 몸에서는 여러 가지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특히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이 새벽에 많이 나와요. 이 호르몬들이 뭘 하냐면 간에 저장되어 있던 당을 꺼내서 혈액으로 보내는 일을 해요. 마치 창고에서 물건을 꺼내는 것처럼요. 젊을 때는 이렇게 당이 나와도 인슐린이 야, 너무 많다, 들어가 하고 조절을 해주는데요. 나이가 들면 인슐린이 잠깐만, 내가 좀 천천히 갈게 하면서 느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혈당이 높은 거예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런 새벽 현상은 당뇨가 없는 정상인한테도 일어나요. 다만 정상인은 인슐린이 빨리 나와서 금방 잡아주는 거고, 나이가 들거나 당뇨 전단계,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아침 혈당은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느냐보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뭘 먼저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라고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혈당 조절은 먹는 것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천만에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는 첫 번째 행동, 두 번째 행동, 세 번째 행동이 그날 하루 혈당을 좌우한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냐면요. 제 자신이 직접 실험을 해봤거든요. 저도 73세예요. 남들 다 당뇨약 먹는 나이죠. 그런데 저는 10년째 공복혈당이 89에서 95 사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비결이 뭐냐고요? 바로 아침 습관이에요. 여러분, 혈당이라는 게 참 교묘해요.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밥을 안 먹는 동안에도 계속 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아침 시간대가 가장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아침 혈당이 높으면 하루 종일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거든요. 반대로 아침 혈당을 잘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점심, 저녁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돼요. 마치 도미노의 첫 번째 조각처럼 아침이 모든 걸 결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음 챕터에서는 제가 실제로 매일 아침 하는 첫 번째 습관을 알려드릴 거예요. 돈도 안 들고 시간도 5분이면 충분한데 효과는 어마어마한 방법이에요. 자, 그럼 계속 들어보실까요? 자, 이제 제가 매일 아침 하는 첫 번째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바로 물 한 잔을 마시는 거예요. 에이, 겨우 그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잠깐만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보통 8시간 정도 자잖아요. 그동안 우리는 물을 한 모금도 안 마시죠. 그런데 우리 몸은 계속 수분을 잃어요. 숨을 쉴 때마다 수증기가 나가고 땀도 조금씩 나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혈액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걸쭉해진다는 거예요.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까요? 된장찌개를 끓이다가 물을 안 넣고 계속 끓이면 어떻게 되죠? 짜지고 걸쭉해지잖아요. 우리 혈액도 똑같아요. 밤새 수분이 빠져나가서 끈적끈적해진다는 거죠. 이렇게 혈액이 끈적해지면 뭐가 문제냐고요? 혈당이 더 올라가요. 왜냐하면 혈액 속의 당 농도가 진해지거든요.
게다가 끈적한 혈액은 혈관 속을 잘 안 흘러요. 마치 꿀이 물보다 천천히 흐르는 것처럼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거예요. 200ml에서 300ml 정도, 그러니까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되는 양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찬물 말고 미지근한 물이에요. 왜 그럴까요? 제가 환자분 한 분 이야기를 또 들려드릴게요. 71세 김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이 건강 프로그램에서 찬물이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 얼음물을 벌컥벌컥 마셨대요. 그런데 오히려 속이 더 불편하고 혈당도 잘 안 떨어지더래요. 제가 그분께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김 선생님, 아침에 우리 몸은 이제 막 잠에서 깨어난 상태예요. 마치 자동차 시동을 막 건 것처럼요. 그런데 갑자기 찬물을 부으면 몸이 깜짝 놀라요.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혈당이 올라갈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 그러니까 체온과 비슷한 36도에서 40도 정도의 물이 가장 좋아요. 이런 물은 우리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스르륵 흡수되거든요. 그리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혈당 농도를 낮춰주고 혈액순환도 좋아지게 해요. 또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물이 우리 간에 가서 하는 일이 있거든요. 앞에서 말씀드렸죠? 새벽에 간에서 당을 만들어낸다고요. 그런데 물을 마시면 간이 아, 이제 활동 시작이구나 하고 당 생산을 조절하기 시작해요. 마치 공장에서 자, 이제 일 시작합니다 하고 기계를 조정하는 것처럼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선생님, 레몬을 넣어도 되나요? 소금을 조금 넣으면 어떤가요? 꿀을 타면 더 좋지 않을까요? 라고요. 제 대답은 이거예요. 그냥 맹물이 최고예요. 왜냐하면요. 레몬을 넣으면 위산이 자극될 수 있고 소금을 넣으면 혈압이 있는 분들한테 안 좋을 수 있어요. 꿀은 당이잖아요. 혈당 내리려고 하는데 당을 넣으면 안 되겠죠? 제가 이 물 한 잔 습관을 시작한 게 10년 전이에요. 그전에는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커피부터 마셨어요. 의사니까 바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제 공복 혈당이 112 나온 거예요. 깜짝 놀랐죠. 그때부터 이것저것 공부하고 시도해 봤는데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게 바로 이 미지근한 물 한 잔이었어요. 3개월 정도 꾸준히 하니까 공복 혈당이 90대로 떨어지더라고요.
약 없이요. 그래서 제가 확신을 갖고 환자분들께도 권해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물을 마신 다음에 뭘 해야 하는지가 더 중요해요. 물만 마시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효과가 반밖에 안 나와요. 물을 마신 다음에 바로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다음 챕터에서 말씀드릴 5분 걷기예요. 이게 세트예요. 물 한 잔 더하기 5분 걷기. 이 조합이 아침 혈당을 확 떨어뜨리는 비결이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걷는지 알아볼까요? 물을 마셨으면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하라는 거예요? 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아니에요. 격한 운동 아니고요. 그냥 걷기예요. 딱 5분만요. 제가 왜 이렇게 5분 걷기를 강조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근육은 굉장히 똑똑해요. 근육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뭘 하는지 아세요? 혈액 속에 떠다니는 당을 잡아먹기 시작해요. 마치 팩맨 게임처럼 당을 와구와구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운동할 때 근육은 인슐린 없이도 당을 가져갈 수 있어요. 평소에는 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려면 인슐린이라는 열쇠가 필요한데요. 운동할 때는 그 열쇠 없이도 문이 활짝 열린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나이가 들어서 인슐린이 잘 안 나오는 분들도 운동으로는 혈당을 낮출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70세 이 씨라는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당뇨 진단을 받고 저한테 오셨는데요. 선생님, 저는 무릎이 아파서 운동을 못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선생님, 마라톤 하라는 게 아니에요. 집안에서 천천히 걷기만 해도 돼요. 그분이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했는데요. 거실에서 안방까지, 안방에서 부엌까지 그렇게 왔다 갔다 5분만 걸었대요. 한 달 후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아침 혈당이 130에서 110으로 떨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꼭 밖에 나가서 걸을 필요 없어요. 집 안에서도 충분해요. 거실을 왔다 갔다 해도 되고 계단이 있으면 천천히 한번 올라갔다 내려와도 되고요. 심지어 제자리 걸음도 괜찮아요. 제가 직접 실험해 본 게 있어요. 혈당 측정기를 차고 실험을 해 봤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혈당이 105였어요. 물 한 잔 마시고 5분 걸었더니 92로 떨어지더라고요. 13이나 떨어진 거예요. 약도 안 먹었는데요. 왜 5분이냐고요? 3분은 너무 짧고 10분은 아침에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5분이 딱 적당해요. 이 정도면 근육이 활성화되기 시작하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몸이 아, 오늘 하루 시작이구나 하고 준비를 하거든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빨리 걷지 마세요. 숨이 차거나 땀이 날 정도로 걸으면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혈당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냥 편안하게 산책하듯이 걸으시면 돼요. 제가 환자분들께 늘 하는 말이 있어요. 텔레비전 보면서 제자리 걸음해도 좋고 좋아하는 음악 한 곡 들으면서 걸어도 좋아요. 중요한 건 움직이는 거예요. 또 하나 팁을 드리면요. 걸으면서 팔을 조금씩 흔들어 주세요. 팔 근육도 같이 쓰면 당을 더 많이 소비하거든요. 그리고 걸으면서 심호흡을 한두 번 해주면 더 좋아요. 산소가 많이 들어가면 당 대사가 더 활발해지거든요. 이 5분 걷기의 또 다른 장점이 뭔지 아세요? 장 운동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걸으면 장이 살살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아침 배변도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되고요. 일석이조죠. 제가 이 습관을 10년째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해요. 몸이 먼저 오늘 안 걸어? 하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습관이 되면 이렇게 자연스러워진다는 거예요. 자, 이제 물도 마셨고 5분도 걸었어요. 그 다음은 뭘까요? 바로 아침 식사예요. 그런데 여기에도 비밀이 있어요. 뭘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다음 챕터에서 자세히 알려드릴 거. 자, 이제 아침 식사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똑같은 밥을 먹어도 혈당이 다르게 오른다는 거 아세요? 비밀은 바로 먹는 순서에 있어요. 제가 이걸 처음 알았을 때 정말 놀랐어요. 아니, 같은 음식인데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달라진다고 하고요. 제가 69세 박 씨라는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매일 아침 밥, 국, 김치, 계란 프라이를 드시는데 혈당이 160까지 올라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박 선생님 뭐부터 드세요? 하고 물었더니 당연히 밥부터 먹죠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내일부터 계란 프라이부터 드세요. 그 다음에 김치 드시고 마지막에 밥이랑 국 드세요. 이분이 에이, 그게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하시면서도 해보셨대요. 2주 후에 오셔서 깜짝 놀라셨어요. 식후 혈당이 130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30이나 낮아진 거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 거. 우리 위장을 도로라고 생각해 보세요. 밥 같은 탄수화물은 스포츠카예요. 쌩하고 빨리 지나가서 혈당을 확 올려요. 반면에 단백질이나 채소는 트럭이에요. 천천히 가죠.
그럼 트럭을 먼저 보내고 스포츠카를 나중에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스포츠카가 트럭 뒤에서 천천히 갈 수밖에 없겠죠? 이게 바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먹으면 위장에서 일종의 방어막을 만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들어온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는 거예요. 이걸 전문 용어로 음식 순서 효과라고 하는데요. 일본에서는 이미 당뇨 환자들한테 기본으로 가르치는 방법이에요. 제가 권하는 순서는 이거예요. 첫 번째, 단백질. 계란이나 두부, 생선, 고기 같은 거요. 두 번째, 채소. 나물이나 샐러드, 김치 같은 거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선생님, 한국 사람이 밥을 마지막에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 라고요. 맞아요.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 잘 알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팁이 있어요. 완전히 다 먹고 밥을 먹으라는 게 아니에요. 일단 반찬부터 두세 젓가락 먹고 그 다음에 밥이랑 같이 드셔도 돼요. 중요한 건 첫 입에 밥부터 먹지 말라는 거예요. 단백질이나 채소로 시작하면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천천히 드세요. 한 입에 최소 20번은 씹으세요. 우리가 음식을 씹으면 침이 나오는데요. 이 침에 있는 효소가 탄수화물을 미리 분해해줘요. 그러면 위장에 부담도 덜 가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요. 제가 72세 최 씨라는 환자분한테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만에 당화혈색소가 7.8에서 6.9로 떨어졌어요. 약 용량도 줄일 수 있었고요. 이분이 저한테 선생님, 진작 이걸 알았으면 약을 덜 먹었을 텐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식사에서 또 하나 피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죽이에요. 아니, 죽이 소화도 잘 되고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죽은 이미 다 풀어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흡수가 너무 빨라요. 혈당이 로켓처럼 올라간다는 거죠. 차라리 밥을 조금 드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가능하면 잡곡밥이 좋아요. 현미나 보리, 콩 같은 게 섞인 밥이요. 이런 잡곡은 소화가 천천히 되니까 혈당도 천천히 올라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아침을 거르지 마세요. 혈당 때문에 아예 안 먹는 게 낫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폭식하게 되고 그러면 혈당이 더 크게 올라요. 조금이라도 좋으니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까지가 아침 식사의 비밀이에요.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20, 30은 차이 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음 챕터에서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또 다른 혈당 주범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혈당이 오르는 게 꼭 먹는 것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 아세요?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바로 스트레스와 혈당의 관계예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올라가요. 밥 안 먹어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제가 70세 정 씨라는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이상해요. 어제는 똑같이 먹었는데 혈당이 100이었고 오늘은 142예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제랑 오늘 뭐가 달랐어요? 하고 물었더니 아, 오늘 아침에 아들이랑 전화하다가 좀 언성이 높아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거예요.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호르몬이 뭘 하냐면 위험하다, 에너지가 필요하다 하고 간에서 당을 마구 꺼내요. 옛날 원시시대에는 맹수를 만나면 도망가야 했잖아요. 그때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한 반응인데 지금은 맹수 대신 스트레스가 이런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 코르티솔이라는 놈이 인슐린 작용을 방해해요. 인슐린이 혈당 좀 낮춰야겠다 하고 일하려는데 코르티솔이 아니야, 지금 위험해. 당 더 필요해 하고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잘 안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이 있어요. 몇 년 전에 학회 발표 준비하느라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는데요. 평소랑 똑같이 먹고 운동했는데도 공복 혈당이 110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발표 끝나고 나니까 다시 90으로 떨어지고요. 음식이 아니라 스트레스가 원인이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에 꼭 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심호흡이에요. 눈 뜨고 물 마시고 걷고 나서 아침 식사 전에 심호흡을 3번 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정말 효과가 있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거예요. 코로 천천히 넷을 세면서 들이마시고 둘을 세면서 멈추고 넷을 세면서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이렇게 3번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코르티솔 수치가 내려가요. 68세 강 씨라는 환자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이 새벽에 자주 깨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이었어요. 못 자면 혈당 오른다는 생각에 더 스트레스 받으시고 악순환이었죠. 제가 이 심호흡법을 알려드렸더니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심호흡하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혈당도 120에서 100으로 떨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하나 추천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침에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세요. 조용하고 편안한 음악이요. 음악을 들으면 엔돌핀이 나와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중화시켜요. 저는 아침마다 클래식 음악을 5분 정도 들어요. 그리고 감사 일기를 쓰는 것도 좋아요. 거창한 거 아니고요. 오늘도 눈 떠서 감사해요. 날씨가 좋아서 감사해요. 이런 거라도 좋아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와서 스트레스를 줄여줘요. 많은 분들이 당뇨 관리는 먹는 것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제가 보기에는 스트레스 관리가 식단 관리만큼 중요해요. 웃음도 좋은 약이에요. 아침에 재미있는 영상 하나 보고 웃으면 혈당이 내려가요. 정말이에요. 일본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 코미디 쇼를 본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식후 혈당이 낮았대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거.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혈당이 높네, 큰일이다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더 올라가요. 내일 더 잘하면 되지 하고 편하게 생각하세요. 당뇨 관리는 마라톤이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챕터로 가볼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나의 루틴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5가지를 말씀드렸죠? 물 한 잔, 5분 걷기, 식사 순서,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까지요. 이제 이걸 어떻게 하나의 아침 루틴으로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렇게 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말씀드릴게요. 먼저 제 아침 일과를 들려드릴게요. 아침 6시에 눈을 뜹니다. 그리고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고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요. 그 다음 부엌으로 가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셔요. 이게 1분이에요. 물을 마시고 나서 거실을 천천히 걸어요. 거실에서 안방, 안방에서 부엌 이렇게 5분 동안 걸으면서 오늘 일정을 머릿속으로 정리해요. 이게 6분이에요. 그 다음 창문 앞에 서서 심호흡을 3번 해요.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이러면서 밖 풍경도 보고요. 이게 7분이에요. 그리고 아침 식사를 준비해요. 저는 보통 삶은 계란 하나, 나물 반찬, 그리고 잡곡밥 반 공기를 먹어요. 먼저 계란을 먹고 나물을 먹고 마지막에 밥을 먹어요. 천천히 씹으면서요. 이게 대략 20분 정도 걸려요. 이렇게 하니까 뭐가 달라졌냐고요? 3개월 만에 공복혈당이 110에서 89로 떨어졌어요. 당화혈색소는 7.2에서 5.8로요. 약 없이요. 의사인 제가 봐도 놀라운 변화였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다른 변화들이었어요. 아침에 개운해졌어요. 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피곤했는데 지금은 가뿐해요.
그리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쳐요. 오후 2, 3시쯤 되면 졸렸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체중도 자연스럽게 빠졌어요. 억지로 다이어트 한 게 아닌데 6개월 만에 5kg가 빠졌어요. 아마 아침 혈당이 안정되니까 하루 종일 식욕이 안정된 것 같아요. 제가 이 방법을 환자분들께 알려드린 지 5년이 됐는데요. 성공하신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71세 이 씨라는 환자분은 처음에 물 한 잔만 시작했어요. 2주 동안 물만 마시다가 걷기를 추가했고 한 달 후에 식사 순서를 바꿨어요. 천천히 하나씩 추가한 거죠. 6개월 후에는 당화혈색소가 8.3에서 6.5로 떨어졌어요. 반대로 실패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하루 이틀 못하면 아, 나는 안 돼 하고 포기하시더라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100% 완벽하게 한 달 하는 것보다 70%로 1년 하는 게 낫습니다. 매일 5가지 다 못해도 괜찮아요. 오늘은 물만 마셔도 좋고 내일은 걷기까지 해도 좋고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또 하나 팁을 드리면요. 가족이랑 같이 하세요. 혼자 하면 작심삼일 되기 쉬운데 가족이랑 같이 하면 서로 격려가 돼요. 부부가 같이 아침에 물 마시고 걷고 이러면 대화도 늘고 건강도 좋아지고 일석이조죠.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당뇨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10년, 20년 잘못된 습관이 쌓여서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약으로 하루아침에 해결하려고 해요. 약도 필요해요. 하지만 약만으로는 부족해요. 생활 습관을 바꿔야 진짜 건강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시작은 아침이에요. 아침 습관 하나만 바꿔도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져요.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 보세요. 물 한 잔부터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는 5분 걷기를 추가해 보세요. 한 달 후에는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천천히 하나씩요. 저는 73세예요. 이 나이에도 약 없이 혈당 관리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오늘 시작하는 거예요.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이에요. 하지만 관리만 잘하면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병이기도 해요. 그 열쇠가 바로 아침 습관이에요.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물 한 잔으로 시작해 보세요. 그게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 100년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